본 소재가 매우 광범위하게 적용할 수 있는 nitric oxide를 기반으로 발효 공법을 거친 매우 유용한 소재입니다. 최근에 전북대 병원에서 수행한 고혈압 임상시험에서도 유의성 있는 결과를 보여왔습니다. 그 외에 동물시험에서도 혈관 이완과 연계된 개선 효과를 보인 바가 있습니다. 이는 매우 중요한 연구 결과라고 하겠습니다. 본 소재는 표준화 및 다양한 항산화 소재와의 복합 소재 개발로 이어져서 확대 재생산이 될 예정입니다. 이는 지역사회를 넘어서서 국내 산업을 견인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 결국은 국민 건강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보입니다. 본 소재의 과학적 근거를 보다 충실하게 하는 연구개발 산업에 전북대 약대도 참여하고자 합니다. 이에 본 소재의 선진적 발전에 충실히 기여하고자 합니다.